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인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오로지 기도와 말씀 사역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톰 라이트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분에게 한 출판사에서 쉰 살 예수라는 제목으로 글을 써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톰 라이트 교수님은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알지 못해서 어떤 의미냐라고 물었는데 그가 출판사가 이렇게 설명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분명 젊었을 때 비전이 있으셨고 또 그 비전을 제시하셨고 또 사람을 세우셔서 초대 교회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그 자체로 예수님은 참 위대한 분이십니다. 근데 만약 예수님이 일찍 그렇게 돌아가시지 않으시고 이십 년 내지 삼십 년을 더 사셨다면 어떻게 했을까라는 의도로 글을 써달라고 부탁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리의 말씀으로 공동체를 세우셨지만 예수님이 더 오래 사셨다면 아마도 예수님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커진 공동체를 관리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도 그 나이 때는 조직을 세우고 관리하는 관리자가 되어질 수밖에 없고 비전과 소명은 사라진 중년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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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면서 그러한 책을 써줄 것을 제안을 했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이판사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 아시죠? 이 말은 불교의 이판승과 사판승이라는 두 단어가 합쳐진 단어인데, 많은 승려들 중에서 이판승, 이판승은 오직 도를 닦는 데만 정진하는 승려를 이야기합니다. 반면 사판승은 불교의 재정과 행정의 업무를 담당하는 승, 승려를 의미하는데, 근데 이 불교 사찰을 두고 이판승과 사판승이 뒤섞여 싸우게 되어지는 그 장면을 보고 이판사판이다라고 하면서 이 이판사판이라는 말이 그렇게 유래가 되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기독교에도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판승처럼 그리스도의 복음을 오직 복음을 전파하고 설교하고 성경을 연구하는 데만 매달려 있을 수가 있는 반면, 또 한편으로는 교회 내에 행정의 업무와 여러 가지 일을 처리해야 하는 목사도 사실은 필요한 것이 현실입니다. 어, 이런 일은 사람이 사는 곳이라면, 또 사람이 있는 교회라면 반드시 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내에 문제가 반드시 생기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고 또 원만하게 풀기 위하여서 어떠한 조직이 사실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조직을 세우고 관리하는 것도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하다라는 것인데, 어, 성경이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배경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이 공동체는 현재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다 아시는 것처럼 완전 유대 지역입니다. 지중해 연안에 흩어져 사는 유대인들은 보통 그리스어와 아람어를 쓰는 경우가 보통이거나 아니면 그리스 로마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은 완전히 아람어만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런 언어적인 장벽은 다른 디아스포라된 유대인들과 자연스럽게 경계를 만들게 되어졌습니다. 그들은 같은 유대인이기는 했지만 완전한 동질감을 어, 느낄 수는 없었고, 다른 문화와 생활 패턴 때문에 약간의 이질감을 느꼈고, 그것이 오순절 같은 명절 때에 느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 기독교 공동체가 형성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헬라파 유대인들과 순전한 히브리 유대인들이 같은 공간 안에 거주하게 되어졌습니다. 근데 원래 이들이 가지고 있던 차이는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도 자연스럽게 생겨날 수밖에 없겠죠. 이 기독교 공동체는 이 장과 사 장에서 보아서 알 수 있듯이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같이 사용하였습니다. 이것은 이제 곧 예수님이 오기 때문에 그래 다 내어놓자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나눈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이렇게 했던 이유는 뭐냐면 이들 하나님, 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다라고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족이 되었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들이 가진 이런 차이들은 자연스럽게 편향성을 낳게 되어지고 그 편향성은 다른 부류의 사람들에게 어쩔 수 없는 불이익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시대의 이 유대 공동체는 이런, 이런 상황이 있었던 것이죠. 첫 번째로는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는 새로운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이 가나안 지역에 사는 히브리인들과 헬라파 유대인들이 한 공간에 거주하게 되어졌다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철저한 공동소유라는 형태로 한 가족이, 낯선 사람과 한 가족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배경 가운데서 사실은 일어난 일이죠. 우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해 가는 과정을 보면서 그 원칙이 무엇이며 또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그 문제가 해결되어져야 되는지를 한번 짧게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일 절은 이 사건의 배경이 되는 구절이고 이 절은 그 문제를 해결하는 첫 번째 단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약간의 좀 갭이 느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서 문제를 제시했으면 이 절에서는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직접적으로 푸는 내용이 나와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사도들이 직접 접대, 즉 이러한 음식 나누는 문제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것에 대한 불만을, 어떠한 불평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은 빗나간 이제 구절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그 안에 이제 함의를 생각해 보면 우선 공동체가 커져가고 부흥이 되어져 가고 있을 때에 사도들은 말씀 전하는 사역과 음식을 나누는 구제 사역을 다 함께 사도들이 다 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도들이 이 많은 사역들을 버거워하고 있었고 특별히 말씀 사역과 기도 사역 그리고 이 구제 사역에서 균형을 잘 못 맞추고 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은 아마도 이 말씀 사역과 기도 사역에 더 최선을 다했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구제의 영역에 구멍이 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사도들에게 이러한 불평등함을 해결해 달라는 요구를 하였고, 사도들은 그 문제를 자기들은 해결할 수 없음에 대한 한계를 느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그렇다면 사도들이 놓은 대안은 뭐, 내놓은 대안은 무엇입니까? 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르시, 어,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그것은 이 구제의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일꾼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들이 다 할 수 없다면 다른 사람을 세우면 되는 것이죠. 이 장면은 모세가 광야 초반 생활하는 가운데 장인 이드로의 지혜를, 이드로의 지혜를 빌려서 열두 장로를 세웠던 사건을 기억나게 합니다. 어느 정도 규모가 되었을 때에 그 일을 나누어 하게 했던 것인데, 사실은 어떠한 조직이 생성되어졌을 때에 조직을 세워가는 것은 아주 성경적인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들은 이들에게 사람을 세울 만한 조건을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두 번째로는 지혜가 충만한 사람, 세 번째로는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믿음이 충만한 사람은 이 삼 절에 등장하지 않고 뒤에 가면 오 절에 등장을 하죠. 성령이 첫 번째 사도에 세웠던 사람 조건은 뭐였냐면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사람을 함부로 세우지 않았습니다. 교회의 조직이든 사회의 조직이든 사람을 세울 때에는 그 조직이 추구하는 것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을 리더로 세우게 되죠. 그러니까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이 교회가 추구하는 것을 같이 추구하는 사람을 세워야 되는데, 그것을 증명하는 길은 뭐냐면 바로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움직이는 사람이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지만 초대교회는 사람의 힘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의 사역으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충분히 따라 살 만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반드시 일꾼이 되어야 할 필요가 꼭 있었던 것이죠. 현대 교회의 일도 마찬가지란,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교회의 일은 원활하게 잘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청년, 제가 청년교회, 청년부를 이제 꾸려가다 보니까 성령을 따라하지 않는, 믿음을 갖지 않은 사람을 세울 때에 몇 가지의 문제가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비전을 공유하는 것이 힘들더라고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이 공동체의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결정하고 그것을 추진해 가야 하는데, 믿음이 없거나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자신이 만들고 싶어하는 공동체를 만들려고 하고 그것을 주장한다라는 것입니다. 좀 더 막연한 즐거운 공동체, 뭔가 좀 더 잘 모이는 공동체, 그런 공동체를, 어, 그런 공동체를 추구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어, 생각을 모은 다른 리더들과 균열이 생기고 분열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전이 공유가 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함께 힘을 다하여서 일을 하는 것이 아주 힘들었던 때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동체를 움직이는 원리와 원칙이 달라서 함께 동역하기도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성경과 기도가 아니라 세상의 기준, 특히 합리성과 편리성이 교회를 지배하려고 하게 되어질 때 공동체를 움직이는 힘이 더 힘들게 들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문제가 뭐냐면 우리들의 하나됨이 깨어져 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세울 때는 반드시 성령이 충만한 사람, 믿음을 확고하게 가진 사람을 세워야만이 이 교회의 일들을 잘 해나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지혜가 충만한 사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세상의 이치와 지혜를 깨닫고 진리를 활용할 수 있는 아주 명석한 자를 이야기합니다. 성령이 충만할 뿐 아니라 이러한 것에 대한 은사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적어도 천 명 이상의, 이삼천 명의 이상의 공동체를 꾸려가야 되고 또 엄청난 양의 재정을 운용할 수 있는 사실은 은사가 있어야 하죠. 이런 부분에 대한 특별한 은사가 있어야지 사실은 이 일들을 균등하게 공평하게 잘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청년부의 올해 이제 회계를 한 청년을 세웠는데, 어, 청년은 사실 이 회계를 할 만한 기질이 전혀 이제 아닌 친구였어요. 근데 그래도 억지로 세우면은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금방 적응해서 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사실은 생각을 했는데, 이게 막상 해보니까 시간이 지나도 아, 그 기질을 극복해서 이 일을 잘 어, 진행해 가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참 많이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근데 그 친구가 믿음이 없거나 성령 충만하지 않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정말 신실하고 정말 지금 최선을 다해서 제일 앞에 서서 공동체를 열심히 섬기고 있는 친구인데, 그가 가지고 있는 그 기질이 회개를 할 만한 기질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사람을 세울 때에는 정말 이 일에 적합한 사람인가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그 사람에 대한 이해가 깔려 있어야지 사람을 잘 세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칭찬을 받는다라는 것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공동체 내의 모든 일을 잘 해결하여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누가 그 일을 잘할 뿐만 아니라 믿음이 있는지는 공동체 사람들이 가장 잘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람의 인정을 어느 정도 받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특정한 한두 사람의 지목으로 세워지는 것보다 많은 사람의 인정과 칭찬을 받음으로 세워지는 것이 사실은 훨씬 더 자연스럽게 어, 일꾼을 세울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사람을 세우는 과정들을 보면서 우리가 포인트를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 하면은 초대교회가 이렇게 사람을 세웠던 이유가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도들이 사절에 보시는 것처럼 말씀과 기도 사역에 전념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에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앞에 이 일꾼을 세우는 조건을 두고 초점을 맞추어서 할까라고 하다가 이 전체 본문을 읽어보니까 그것이 중심이 아니라 중심이 사도들에게 있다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즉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 사역에 전념하기 위하여서 이 일꾼들을, 조건이 맞는 일꾼들을 일곱 명을 세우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럼 교회는 말씀의 선포, 즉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사역과 구제의 사역이 항상 같이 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중심은 어디에 있냐면 말씀과 기도 사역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두 가지 사역이 다 필요하지만 결코 소홀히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말씀과 기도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구제 사역은 말씀과 기도 사역의 결과물이죠. 하나님의 복음을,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그 복음에 따라서 삶을 살다가 보니까 그 삶의 양태가 구제라는 것으로 드러나게 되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은 바로 말씀과 기도에 기초를 두고 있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에 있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도 말씀과 기도가 중심이 되어지는 방식으로 조직이 꾸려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칫 우리는 세상 사람들 눈에 보이는 선하게 보이는 것들, 구제, 사실 구제는 너무 좋죠? 사람들도 그것을 보고 참 교회가 잘한다라고 이야기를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과 기도를 내어놓고 구제에 집중하다 보면 그 구제는 곧 힘을 잃을 수밖에 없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과 기도가 살아야만 구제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의 사역들이 살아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과 사역, 기도 사역을 위해 중심으로 새롭게 재편된 조직에 일어난 변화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일곱 명의 건강한 일꾼이 세워졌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건강한 문제 해결은 함께하는 성도들을 기쁘게 합니다. 자신이 겪고 있는 문제가 해결이 잘 되어지면 함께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이 받아들여졌다라는 느낌을 가지게 되겠죠. 내가 어떤 사람과의 문제, 교회의 어떤 불만과 힘듦을 가지고 있는데 그 문제를 장로님이나 혹은 목사님이 잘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그 문제를 해결해, 해결해서 그 사람의 어, 힘든 부분들이 풀려진다면 그 사람에게는 큰 기쁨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문제 해결을 하는 것이 너무나 쉽게 보이고 때로는 덮어두고 가면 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그 문제를 잘 드러내어서 말씀과 기도로 잘 해결하기를 원하고, 그렇게 해결되어질 때에 공동체 안에는 알 수 없는 어떠한 기쁨과 감사가 흘러 넘쳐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씩 공동체가 청년부를 바라볼 때 삐끗하게 되어질 때는 분명 어떤 사람의 문제를 겪고 있는데 그 문제를 제가 즉각적으로 해결해 주지 않거나 관심을 가져주지 않게 되어졌을 때 반드시 문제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말씀과 기도 사이에 집중하게 되어졌을 때에는 그것이 온 공동체의 기쁨이 되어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칠 절입니다. 칠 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더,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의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게 되었다라고, 이 초대교회가 그 과정들을 통하여서 더 부흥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라고 표현한 이유는 이 당시 예루살렘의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 무려 팔천 명가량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들은 주로 가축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는 밑에의 일, 아주 약간은 조금 더럽고 좀 힘든 일들을 맡아서 했던 사람들이죠. 일종의 제사장 그룹들 중에서 하게 되는 허드렛 일을 이 제사장들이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이 이 도에 복종하게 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어 놓으신 영원한 그 단번의 제사를 이들이 인정하게 되어졌고, 그들이 매일 자주 드리던 그 제사를 더 이상 드리지 않게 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기서 복종하게 되었다는 말은 이 제사장들이 사도들의 발 앞에 앉아서 그들의 이야기하는 도를 그대로 수용하고 받아들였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바리새인과 대제사장의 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 사도들의 도를 따르게 되어지는 엄청난 변화가 이 공동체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절은 사도행전 앞에서도 종종 등장하는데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또 사 장 사 절, 오 장 사십이 절과에서 비슷한 문구로 등장을 합니다. 이 문구가 등장하는 이유는 뭐냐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 교회들이 점점점 더 부흥해 가고 있다는 것을 중간에 짚어 짚어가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표현이 오늘 이 구절에서도 동일하게 사용이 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전의 사건의, 이전의 사건들은 성령의 기적과 믿는 사람들의 회심과 또 시련을 극적으로 믿음으로 극복함으로 말미암아 그 놀라운 광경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는 것에 초점을 맞추었는데 반해 오늘 본문은 어떻습니까? 한 공동체의 문제가 온전히 해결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이 교회의 부흥을 가져오게 되었다는 것을 또한 동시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즉 오늘 말씀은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만큼이나 우리 안에 있는 문제들을 서로서로가 불평등함을 느끼지 않고 잘 해결해 주는 것으로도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고 그것을 사용하셔서 교회의 부흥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로 삐그덕거리거나 건강하지 못하면 그 교회는 왠지 모르게 정체할 수밖에 없고 멈출 수밖에 없죠. 그러나 원활한 소통과 성경과 말씀 중심으로 건강하게 이루어져 가는 교회는 반드시 부흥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문제는 반드시 해결되어져야 합니다. 해결되어지지 않으면 안 되고, 안, 그리고 해결되어지지 않으면 그것은 썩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에게 초점과 방점을 말씀 사역과 기도 사역의 중심이 되도록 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셔서 교회의 부흥을 또한 동일하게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오늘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칠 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여라고 되어져 있죠. 결국 이 교회를 부흥시키는 핵심은 무엇이 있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모든 문제가, 문제의 해결의 방향성은 말씀과 기도 사역이 온전히 되어지도록 하는 방향으로 문제 해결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말씀과 기도가 우리 사역의 중심이 되어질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이 애를 썼으면 좋겠고, 그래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진짜 하나님의 부흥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 드리겠습니다.